안녕하세요. 슬이꼬꼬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왜 기분이 좋냐면요. 바로바로 아빠가 인스 랜덤박스 마토꽃율 만 오천 원을 사줬기 때문에요. 시작해볼까요? Go go! 대박이에요. 이렇게 주소는 다 떼었어요. 뜯어볼게요. 마토꽃율은 두 번째예요. 왜냐면 그 삼만 오천 원도 샀었는데 너무 흥분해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어요. 이거는 꼭 올릴게요. 어, 잘 안 된다. 잠깐만요. 뜯고 왔습니다. 열어볼게요. 와, 대박! 오, wrapping지도 좋네? 대박! 우와, 대박. 이렇게 wrapping지 이거 너무 예쁘다. 한 장이 나고 이거 열어볼게요. 대박. 오, 대박. 엄청 많이 들어있다. 이거 두 개 도무손? 이거 덤이야? 설마? 왜 이렇게 많아? 대박. 떡매 두 건. 아, 이거 걸렸었는데 아쉽다. 아무튼 이거 두 개. 그리고 이거 너구리 인스, 요 인스. 그리고 이것도 걸렸었는데 그래도 이거 뜯어볼게. 이거 덤인가 봐. 완전 푸짐한데 덤이? 그때 삼만 오천 원보다 푸짐하네요. 대박. 쿠폰 하나. 이거 이제 네 장이에요. 우와, 대박. 덤이 이렇게 푸짐할 줄은. <coughs> 이거 병아리 두 개랑 요거. 우와, 완전 많은데? 너무 많아. 이거 두 개랑 이거 이렇게 이렇게 진짜 많아요. <gasps> 대박. 우와, 이것도 있고 엄청 정말. 우와, 이거는 뭐지? 우와, 대박. 그때랑 너무 달라서 놀랐어요, 덤이. 그때는 덤이 적었거든요. 이거 이렇게. 응, 대박. 대박, 대박. 와, 대박. 하, 대박, 대박. 대박. 엄청 많이.
이게 더
아니야, 이것도 덤이야. 어, 여기 한 봉지에 쿠폰이 있었잖아. 이게 덤인가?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렇게 어쨌든가 많이 주었습니다. 대박. 너무 좋네요. <coughs> 어, 이거 펭귄도 있고 이것도 있고 어, 이거 똑같은 것도 있네, 있지만 진짜 많이 왔어요, 덤이. 헤, 대박이다.
오, 대박. 진짜 더미, 더미인가 이게? 아무튼 모르겠지만 이거는 더미 아닌가? 모르겠네. 응? 이제 다시 넣어줄게요. 들어가줘라. 됐다. 쿠폰도 제자리 다 넣어. <coughs> 와. 오늘 이렇게 해서 아빠가 사준 마토꽃율 만 오천 원짜리 인스 랜덤박스를 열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고 눌러주세요. 이만 안녕!